안녕하십니까. 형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입니다. 스토킹 요즘 많이들 하십니다. 여자친구 스토킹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피해자분들도 스토킹을 당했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적극적으로 고소를 하셔야 되고 권리 구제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한 피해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 스토킹 살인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번만 봐주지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고소를 진행하시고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법적 절차를 밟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피고인과 피해자가 사귀다가 헤어지죠. 많이들 사귀다가 헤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피해자는 그 남자한테 더 이상 연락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피고인은 계속해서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피해자의 직장까지 찾아가요. 얼마나 무서운지는 당해보지 않으시면 모를 겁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저기 뒤에서 누군가 날 쳐다보고 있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것도 내가 싫어서 헤어진 사람이 나를 쳐다보고 있고 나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무섭고 피해입니다. 공포예요, 공포. 공포 그 자체죠. 그래서 스토킹 처벌법에서는 그렇게 하지 마라 라고 규정을 하고 있고 강하게 처벌을 하는 거거든요. 불안과 공포를 느꼈다라고 해서 고소를 했습니다. 그러나 피고인은 자신의 행동이 굉장히 정당하다라는 주장을 해요. 자신이 보낸 문자 메시지는 안부를 묻거나 사과를 하거나 걱정하는 내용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빼빼로데이에 찾아간 것은 기념일을 기념하기 위해서다. 그래서 나의 행동은 정당한 이유가 있었고 피해자에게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주려고 한 것은 절대 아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법원은 피고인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런 주장이 이렇게 통용이 될 수가 있고 피고인의 주장이 일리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인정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내가 대응을 하고 서로서로 소통을 하는 상황에서 찾아가거나 기다리는 것은 충분히 있을 수도 있다. 그러나 내가 하지 마라 라고 했는데도 하는 것은 스토킹이다라는 것이 법원의 일관된 태도거든요. 이번 사건에서는 법원은 딱 몇 가지 이유를 들면서 피고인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피해자가 여러 차례 연락을 거부했음에도 피고인은 계속해서 연락을 했고 찾아가겠다라고 한 것은 피해자의 거부 의사에 반해서 네가 행동한 것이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접근을 했다. 재판부는 한 번이라도 지속성이 있다라고 본다면, 지속성이 있을 수가 있다라고 본다면 스토킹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나 피고인은 실제로 피해자의 직장에 여러 번 찾아갔잖아요. 피해자를 만나지 못하니까 나 너 기다릴 거야. 계속 찾아오고 전화도 계속 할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까지 해요. 이거 지속성이 인정이 된다. 그리고 스토킹 행위의 반복성, 반복적이다.
빼빼로데이에 선물을 들고 찾아가거나 피해자의 현재 남친, 지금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에게 접근을 해서 위협적인 행동을 하는 등 지속적으로 피해자를 괴롭히고 있다. 그 피해자의 남친이 아닐 거라고 얘는 믿고 있습니다. 이 피고인은. 아닐 수도 있어요. 이게 이런 일을 당하시는 분들은 가짜 남친을 만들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 피해자의 주변 사람들까지 지속적으로 괴롭혔어요. 그래서 법원은 이게 스토킹 행위 자체가 행동이 과하거나 막 칼을 들고 쫓아오는 등으로 피해자에게 불안감이나 공포심을 유발하는 내용이 일단 아니라고 하더라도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접근만으로 처벌 대상이 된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스토킹을 적용을 했고, 이게 문자 내용이 좀 뭐 사랑한다라는 그런 기분 좋은 문자라면은 스토킹이라고 볼 수 없는 경우도 있어요. 풍경 사진을 보낸다든지, 애기 사진을 보낸다든지, 강아지 사진을 보낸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아주 귀찮긴 해도 뭐 스토킹으로 지속적으로 공포심을 유발하는 행동이 아니라고 볼 수는 있지만, 그 피고인이 보낸 문자 내용의 대부분은 자신의 입장을 일방적으로 표현하고 또 그 중에 일부는 뭐 피가 손가락에서 피가 나는 사진 이런 것도 막 보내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상대방에게 사과를 하고 싶다라거나 아니면 상대방을 걱정해서 보고 싶어서 보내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피해자를 만나고 싶어서 이루어진 일방적인 목적에 의해서 이루어진 행위로 판단이 됐고, 결국에 피고인의 그러한 행동은 정당한 이유 없이 피해자 의사에 반하여 불안감과 공포심을 일으키기에 충분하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피고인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고 유죄가 인정되었는데, 물론 벌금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초범이고 해서 벌금으로 끝이 났는데, 여러분들 이런 사건, 이런 사례들이 많아지고 있고 많이들 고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피해 당하신 분들은 고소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설령 피해를 입히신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도 준비를 잘 하셔가지고 나의 이런 진실된 의도를 잘 밝힌다면 재판부가 아니라고 판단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좀 경하게 처벌하는 경우, 약하게 처벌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거와 관련돼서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까지 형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였습니다.